자, 감자차익에 대한 사례를 살펴봤고 이제 감자차손에 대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주식회사 B법인의 주식 열 주를 가지고 있고 일 주의 액면가액은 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액면 발행을 했기 때문에 자본금은 천 원이 되는 거고, 자, 이런 상태에서 B법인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에 자본금을 오백 원, 즉 자본금 천 원에서 자본금 오백 원으로 감소, 즉 감자할 목적으로 A로부터 주식을 백이십 원에 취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주식의 취득 대가는 현금으로 지급을 하는 거죠. 자, 이랬을 때 회계 처리와 재무상태표의 자본에 대한 표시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 처리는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자본금이라는 자본이 감소했기 때문에 자본금이 오백 원이 차변에 오고, 이 자본금 오백 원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이 자본금 오백 원에 액면가액 백 원으로 나누면 다섯 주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주식 다섯 주에 해당이 되고, 이러한 자본 감소를 위해서 주식을 취득함으로써 주식에 반환 받는 대가로 지급한 게 한 주당 백이십 원을 지급을 했기 때문에 다섯 주 곱하기 백이십 원, 백이십 원 하면 육백 원이 주식 취득 대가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주식 반환 대가 육백 원을 현금으로 지급을 했기 때문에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가 돼서 대변에 현금 육백 원이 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감자 차손이라는 자본 감소, 즉 오백 원의 자본을 감소하는데 자본금 오백 원을 감소하는데 그 대가로 현금 육백 원을 지급했기 때문에 그 차액 백 원은 결국 감자 차손이 돼서 자본조정 항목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본금은 이제 천 원에서 오백 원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자본금 오백 원이 되는 거고, 자, 여기에 자본조정, 즉 감자 차손이라는 자본조정이 마이너스 백 원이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는 양가로로 표시를 한다고 했고, 감자차손이 마이너스 백 원이고 이 감자차손은 자본조정 항목이기 때문에 감자차손 마이너스 백 원과 나머지 항목을 더하면 자본조정이 마이너스 백 원이죠. 자, 항목은 감자차손 마이너스 백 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자본조정도 마이너스 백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본합계는 결국 자본금 오백 원에서 자본조정 마이너스 백 원을 차감, 즉 자본금 오백 원에서 마이너스 자본조정 백 원을 하게 되면 결국 자본합계는 사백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자본거래로 발생된 수익에 대해서는 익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고, 자, 그러한 항목에 대해서는 익금 불산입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뭐 회사도 결국 자본의 증감으로 회계 처리를 했고, 법인세법에서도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이 됐기 때문에 별다른 세무조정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 중 우리 자본의 자본은 자본금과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이익잉여금을 합산한 것을 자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본 중에 지금 자본잉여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자, 주식 발행 초과금, 그 다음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자, 결국 주식 발행 초과금에 대해서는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익금에 해당되지 않고, 법인도 자본의 증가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뭐 세무조정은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감자를 했을 때 감자 차익에 대해서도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이 되어 있고, 회사에서도 자본금으로 증가로, 자본잉여금으로 자본의 증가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세무조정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익금 불산입 항목의 법인세법 규정으로 봤을 때 주식 발행 액면 초과액과 그 다음에 감자 차익과 그 다음에 주식의 포괄적 교환 이익, 주식의 포괄적 이전, 이전 차익, 그 다음에 합병 차익, 분할 차익 여섯 가지라고 했습니다. 자, 이 여섯 가지에 해당되지 않는 항목이 바로 어떤 것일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 중에 바로 자기주식 처분이익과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이 익금불산입 여섯 가지 항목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 얘기는 바로 자기주식 처분 이익에 대해서는 익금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회사에서는 자기주식 처분 이익을 결국 자본의 증가인 자본잉여금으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수익은 영 원이고, 그리고 익금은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법인세법상 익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 익금에 해당되는 자기주식 처분 이익에 대해서는 차액만큼 세무조정을 통해서 익금에 반영을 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 반대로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 발생했다. 그러면 이 자기주식 처분 손실에 대해서는 손금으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회사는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라는 자본조정의 자본의 감소로 회계처리를 했지만 법인세법에서는 손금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그 차액에 대해서는 손금 산입에 대한 세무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 중에 자기주식 처분이익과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바로 익금과 익금 항목과 손금 항목에 해당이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내용은 다음 주에 학습할 의제배당, 즉 배당 간주 제도를 할 때 나타나는 개념이기 때문에 반드시 개념적으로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은 학습을, 반복 학습을 통해서 반드시 숙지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내용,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토대로 다음 주에 배당에 대한 학습을 할 때 그 학습 내용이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자본거래를 통한 익금 불산입에 대한 내용을 봤고, 자, 이번에는 평가이익 등의 익금 불산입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법인세법 제십팔 조에서는 평가이익 등의 익금 불산입으로서 자, 다음에 해당되는 항목들, 다음 각 호의 금액은 내국법인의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익금에 산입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즉, 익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산의 평가이익이라든지 각 사업연도 소득으로 이미 과세된 소득이라든지 또는 법인세라든지 법인지방소득세를 환급받은 경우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국세 또는 지방세에 대한 과오납에 따른 환급금에 대한 이자, 과오납이라는 것은 과납부와 오납부를 합친 건데, 과납부라는 것은 뭐 납부해야 될 세금보다 더 많이 납부한 걸 과납부라고 얘기를 하고, 오납부라는 것은 납부하지 않아도 될 세금을 납부한 것을 오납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부가가치세, 매출세, 자, 이러한 항목들은 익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익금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관련 내용들을 세부적으로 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자산의 평가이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회계에 따라서 자산의 평가이익, 재평가잉여금 등은 거의 대부분 세법에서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회계, 특히 아이에프알에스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면 이 유형자산의 평가를 공정가액 모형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매년 뭐 장부가액은 뭐 천 원인데 이게 시가가 이천 원이다 그러면 뭐 기계장치다 그러면 이 기계장치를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증가시킨다. 자, 그리고 천 원에 증가됐기 때문에 이 천 원에 증가된 금액은 뭐 기계장치 평가이익으로 해서 수익으로 잡게가 잡히죠. 자, 수입으로 잡지만 이런 평가이익은 법인세법상 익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자산평가이익 천 원으로 잡은 것을 익금은 영 원이기 때문에 이 자산평가이익 천 원 수익을 익금 영 원으로 오게 하기 위해서는 익금 불산입이라는 세무 조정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산의 평가이익 거의 대부분은 세법에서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러나 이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는 익금으로 본다는 겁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보험업법이나 또는 다른 법률에 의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유형자산이나 무형자산의 평가이익에 대해서는 익금으로 보는 거고, 자, 두 번째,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투자회사, 즉 기관 투자자들이죠. 자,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한 이런 유가증권, 즉 주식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평가이익에 대해서는 익금으로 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폐성 외화 자산 부채의 환율 변동으로 인한 평가이익은 바로 익금으로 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외화 예금, 뭐 달러 예금을 갖고 있는데 이 달러 외화 예금이 뭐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는 천 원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월 삼십일에 천이백 원이 됐다. 그러면 외화 환산 이익 이백 원을 잤습니다. 즉 천 원에서 천이백 원이 증가했기 때문에 증가된 이백 원은 외화 환산 이익으로 회계 처리를 하고, 이러한 외화 환산 이익은 바로 화폐성 외화 자산 부채의 환율 변동으로 인한 평가 이익, 이익이고, 이러한 환율 변동, 화폐성 외화 자산 부채의 환율 변동으로 인한 평가 이익에 대해서는 익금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외화 환산 이익으로 회계 처리한 내용과 익금으로 규정된 내용이 동일하기 때문에 별도의 세무조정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무형, 유형자산이라든지 무형자산에 대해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평가이익으로 회계 처리하였다 하더라도 이 평가이익은 아직 실현되지 않은 거죠. 자, 처분하지 않은 이익이고 이 평가에 따른 이익이, 이익이기 때문에 대부분이 미실현 이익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익이 실현되지도 않은 이 미실현 이익의 법인세가 과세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을 해놓은 거고, 다만 이 보험업법 등에 따른 유형자산이라든지 무형자산 평가이익, 자, 이 보험업종에 있는 이 보험업종에 있는 이 업체들은 바로 이 보험업법 또는 국제회계 기준에 따라서 유형자산이라든지 무형자산을 평가해서 평가이익으로 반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를 익금 항목으로 규정한 것은 업종별 회계처리를 수용한 것인데, 왜 업종별 회계처리를 수용했냐 그러면, 자, 이렇게 유형자산, 무형자산을 법률에 의해서 평가이익을 잡게 돼 있는데 법인세법에서 이를 익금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을 해놓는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세무조정 항목이 발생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평가, 유형자산, 무형자산의 평가이익에 대해서는 미실현 이익으로 법인세가 과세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익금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을 해 놓았지만, 법률에 따라서 이 보험업법이나 법률에 따라서 반드시 유형자산이나 무형자산의 평가이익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바로 익금 항목으로 규정을 해서 이렇게 세무 조정이 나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업종별 회계 처리를 수용한 것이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미 과세된 소득, 당연히 과세가 되면 안 되겠죠. 자, 각 사업연도 소득으로 인해서 이미 과세가 된 소득은 익금에 산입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건 당연한 거죠. 왜냐면 이미 과세된 소득을 다시 해당 사업연도의 수익으로 회계 처리한 것을 그대로 두면 동일한 소득에 대해서 중복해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을 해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법인세 또는 법인 지방소득세라고 하는데, 이 법인세, 법인의 소득에 대해서는 법인세가 과세가 되고 지방세로서 법인의 지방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 자, 이러한 법인세와 법인 지방소득세가 환급이 됐을 때, 즉 법인세를 납부하여야 할 금액보다 더 나, 많이 납부함으로써 추가적으로 납부한 세액에 대해서는 과세관청으로부터 돌려받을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추가로 납부한 세액을 과세관청으로 돌려받는 것을 바로 환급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국세는 국세환급금, 지방세는 지방세 환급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법인세는 대표적으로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 손금 불산입 항목입니다. 자, 그래서 법인세는 손금 불산입 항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법인세를 환급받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봐서 익금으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법인세 자체가 손금 불산입 항목이기 때문에 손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되는 이 법인세를 환급받는 이 법인세 환급금에 대해서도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을 해놓은, 해놓은 거죠.